식중땡이라는 한 남자가 있다.
아, 씨!
이 남자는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볼게요. 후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언더 컨트롤 650이고요, 지금. 좀 이따가 생길 돈이고. 같이 먹으면 맛있긴 하겠는데? 오케이. 하, 연마석. 언더 컨트롤 먹으면 오늘 연마석 1트 한번 하고 additional 돌리겠습니다. 이제 펀치킹 하고요. 바로 익수수 넘어가도록 하거슈. 야, 이게, 야. 뭐야, 죽었네? 일단 바로 까볼게요. 슛. 진짜 한 번만! 자, 일단은 언더 컨트롤이 안 나왔네? 그럼 내가 뭘 할 수 있지, 여기서? 예? 준켈까지 한번 잡아보고, 칼로스도, 아, 야, 여러분들. 칼로스 남긴 했어. 칼로스 가면 되겠다. 이거 맞다. 맞으면 개추. 일단 나부터. 나봉. 뭘 기대하는 거냐고? 아니, 뭘 기대할 수 있지, 왜? 어? 좋은 날요. 연속으로 이렇게 좋을 수도 있는 거잖아. <laughs> 니키로이드라니. <laughs> 연마석 뜨면 지릅니다. 바로 지를게. 아, 조졌다. 아, 뭐가 이렇게 맛없는 거죠? 원래 이런가? 인생이란 게, 아니, 그러니까 일단 기분은 오늘 하루 종일 너무 좋은데, 이게 창섭이 형한테 이기고 싶은데 그게 쉽지 않네. 마크도 안 들어가겠다 이거. 나올까? 연마석 하나만 줘. 진짜 바로 지를게. 여러분들 이번에는 근들갑 한번 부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자 까고 화장실 갔다 와서 여러분들 반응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 축축이 아니라 지금 말고요. 아니 뭐 벌써 해. <laughs> 아니 지금 말고요. 와, 이게 뜨네. 아니 지금 말고 여러분들 나 화장실 갈 때. 컨티 오랩 축축. 너는 뭐 어디까지 앞을 본 거야? <laughs> 자, 갔다 오겠습니다. 슛.
와, 언더아트 못 먹은 걸 여기서?
뭐라고? 떴어? 떴어요? 연마석 언더아트 못 먹은 걸 여기서? 어디? 어딨어? 어디? 아니 씨.
여기서 못 먹는다고 이 자식아.
<laughs> 아니 화장실에서 띠링 소리 들리길래 어? 설마 연마석 사라진다고 걱정해주는 건가 했는데 그럼 그렇지. 컨티 4렙 기준 380 기준 98557인데 여기서 5렙 바꾸면은 야 거의 600 넘게 올라가는데? 아 잠깐만.
근데 계속 싸지고 있긴 해요, 여러분들. 근데 50억으로 될 수도 있고 1500억으로도 안 될 수 있는 맞긴 한데, 그러면은 제가 딱 필 올 때 하겠습니다. 일단 잠깐 오늘의 운세 한번 잠깐 봐줄까? 운세 총운은 나름대로입니다. 그렇다는데? 잠깐만요. 이거를 투자를 결론 기대값 똑같고 그냥 편차 다른 거. 자, 두 개만 해볼까요, 여러분들? 두 개만 할게요. 안 되면은 나중에 쌀 때 하겠습니다. 제가 연마석 어쨌든 결국 도전해야 되는 건 맞기 때문에 결국 도전을 하긴 해야 됩니다. 생일 지났으니까 이제 평균에게 당하냐? <laughs> 잠깐. 떨린다. 개 떨립니다. 지금 미쳤습니다, 심장. 잠깐만요. 잠깐만. 일단 15% 한번 던져볼게요. 어? 왔다. 제발 한 번만요. 낮은 확률에 오히려 강력한 나 자신. 매수가 부족하네. 제발. 가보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여러분들. 갑니다!
꺼져! 고생하셨습니다. 잘 놀다 갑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다렸지. 다는 것은 다시 시작된다는 것을
뒤져보자, 오늘! 도전하는 자가 진짜 존나게 아름답다! 슛!
꺼져!
씨발!
있는다는 것도 역시 비워둔다는 것을.
진짜 마지막으로 가겠습니다. 3개 갈게요. 진짜 제발 한 번만 성공하자. 진짜 한 번만 부탁이야. 진짜 제발. 진짜 제발 한 번만. 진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눌러놓고 끌 거예요.
기다렸고 기다렸지.
여러분들 먼저 보시겠습니다. 도전하는 자는 나 오늘만큼은 아름답다. 가보자. 갑니다. 3, 2, 1. 도전하는 자는 진짜 아름답다. 정말로. 아, 씨.
역시
돈 어디 갔냐? 나 1,000억 있었는데? 아, 왜 자꾸 나보고 하지 말라고 말리는 거야, 내 마음아. 왜 그러는 거야? 왜 사기 직전에 그러는 거야, 자꾸. 평온하다가. 미친 연마석 몇 개를 먹은 거야. 야이씨. 야이 새끼야. 근데 오늘 운세 좋다고 했는데 분명히. 자, 마지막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뽀뽀더님이 하나 지원해 주신다고 하셔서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우리의 염원이 이루어지기를.
Thank you.
제발 마지막으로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제발 한 번만 가보자. 도전하는 자가 무척이나 아름답습니다. 가겠습니다. 슛!
아직 한 발 남았다.
뽀도님 지원 감사합니다.
연마석 10개 420억. 횟수 30% 한 번, 20% 3번, 10% 한 번, 20억, 30억, 9억, 총 475억. 내 돈 시발.
담배 마려운 식중땡이면 개추.
뭐라고요? 아니 뭐라고요? 연마석이요. 연마석 형님 진짜예요? 여기서 되면 진짜 레전드. 뭐라고요 형님? 14 아르카나요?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개로 안 해도 되나요? 저 하나 사올, 어? 한 개? 오케이. 형 더 이상 쫄려서 못 보겠어. 나가 있을게. 붙으면 말해줘. 오케이. 감사합니다. 슛! 3, 2, 1, 슛! 아, 씨발 레전드 진짜.
같은 걸음 내려왔어.
어? <laughs> 레전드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로. 이거 씨발 뭐야 이거 언제 해봐도 적응이 안 되노. 안 되노. <laughs> 형님 감사드립니다 진짜로. 뭐라고요 형님? 리레 오래 씁니다. 근데 컨티가 더 중요해서. 예?
짜잔.
바로 감사합니다. 슛! 아, 형님 진짜 미쳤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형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아, 우리 도와주신 뽀뽀도님, 한특님 진짜 사랑해. 진짜 도전하는 자는 존나게 아름답다.
식중땡 식중땡 식중땡.
감사합니다. 어? 어? 예? 아니 형님 거 스펙업 할 돈이라고? 형님 일단 바로 가겠습니다. 슛. 이?
안녕하세요.
오 씨! 뭐야 이거 씨! 아 여러분들 저 이거 했으면 종결이에요 종결. <laughs> 너무 사랑해 진짜. 도파민 레전드 그냥. 이게 생일이지. 몇 개 썼냐고요? 저 지금 그러니까 지원받은 것까지 합해서 총 13개 썼습니다. 13개 썼고 2개, 2개, 3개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다 실패했어요. 근데 우리 형님이 마지막에 3개 지원해주신 거 다 10% 박았는데 그 10%로 박은 걸로 컨티 5렙, 리레 5렙 둘 다 갔습니다. 우와 씨 뭐야 이거. <laughs>